회장의 외손자이자 사내에서는 알본으로 불리는 알버트 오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조한결 배우 왼쪽 끝 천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벌써 하트가 시작됐네요. 좋아요. 볼하트 나오고요. 우리 알버트 오, 예, 오른쪽 sweet한 미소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sweet한 미소와 함께. 자, 정면 볼하트 좋습니다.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우리 알버트 오 외국에서 공부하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외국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해외 포즈. 지금 좋아요. 네, 왼쪽. 네, 왼쪽. 우리 또 알버트 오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닙니까? 네.
언젠간 한 번은 꼭 시대물 작품을 해보고 싶었는데 대본을 보고 너무 정말 너무 재밌는 거예요, 대본이. 그래서 네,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티저만 보면 알버트 캐릭터가 되게 1차원적으로 너무 엄청난 한량 같지만 또 드라마가 공개되면 아시겠지만 되게 생각도 깊고 뭔가 이제 야망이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저와의 싱크로율은 저는 딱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반반이다. 그런 그 연기적으로 배우로서의 욕심을 내는 그런 캐릭터는 좀 닮아 있고 어떤 부분이 좀 달라요?
다른 건 이제 저는 이제 조금 더 소심하다? 알벗보단? 근데 알벗은 이제 영상으로 보면 네, 엄청 그 에너지를 꾸준히 유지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풀 죽어 있을 때도 있고 갑자기 올라올 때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네.
알버트이 좀 능청스럽죠? 반반이다.
아니요, 한결 씨가 성격이 조용조용하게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이에요. 알벗 자체는 보여지는 외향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 그걸 본인이 이제 깨부수려고 하는 노력들이 보일 때마다 예뻐 보였죠.
감사합니다.
그렇죠. 자, 이제 의상이나 이런 걸 더 신경을 써야 됐을 것 같아요. 어떠셨나요?
의상적인 부분은 되게 그 시절 향이 많이 나는 인터뷰나 오렌지족 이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면서 참고했고 영화도 많이 찾아봤습니다.
영화도 많이, 실제로 시네필로 나오시죠, 역할이.
네네, 맞습니다.
영화를 워낙 좋아하는. 근데 이번에 또 영화에서 참고를 많이 했다.
단연 최고였고 제가 정말 이렇게 두 배우분들을 만나게 된 게 정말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너무 돈 주고도 배우지 못할 것들을 정말 정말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네.
이런 질문 드려도 될까요? 어떤 걸 배웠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자, 지금 돈 주고도 배우지 못할 것들이라 그랬는데 한두 개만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한결 씨?
사실 아직도 저도 작품을 이렇게 해왔지만 카메라 연기가 좀 많이 어렵거든요. 이렇게 어떤 시선들이나 네, 이런 것들에 대해 정말 많이 배우고 제가 많이 물어보고
하면 할수록 사실 어렵죠. 예.
이제 시선 처리나 저희가 뭔가 회상에 넘어갔다 오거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연결 씬에 있어서 그런 게 이제 좀 아직 잘 모를 때가 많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솔직히 누가 알려주진 않거든요.
연결신에 있어서, 예. 다 경험했던 거라, 그렇죠?
카메라 앵글에 서는 방법이라든지 막 이런 거에 있어서 이제 그러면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끌고 오고 <laughs> 끌고 가고.
맞아. 조용히. 예.
네.
그럴 때 진짜 고맙잖아요, 그렇죠?
네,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항상 뭔가 화가 많은 캐릭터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이전에.
근데 이번에는 좀 아, 저 배우 참 능청도 잘 떠는 배우구나 라는 네, 평가를 받고
예. 이번엔 화를 많이 안 내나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진지한 장면이 사실 정말 한 두 씬 정도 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른 장면들은 굉장히 유머러스하고, 예, 가볍게 만나볼 수 있는 캐릭터, 편안한 캐릭터입니다.
네, 맞습니다.